K-뷰티 산업 발전에 앞장서고 계십니다. 제14회 대평 남종현 발명문화 대상 예얼 뷰티코리아 대표 정수옥. 귀하는 발명강국 대한민국을 실현하고 있는 제14회 대평 남종현 발명문화 대상에서 발명진흥과 기술혁신에 탁월한 공적으로 발명문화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. 2025년 10월 14일 재단법인 행복세상 이사장 주식회사 그래미 회장 남종현. 대평 남종현 발명문화 대상과 그리고 멋있는 메달이 수여되고 있고요. 발명왕에게 1천만 원의 상금이 전달되고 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